안녕하세요. 시골 아낙입니다. 깨꽃이 참 이쁘죠? 이거 깨꽃이에요. 참깨. 완전 꼭 깨밭이죠? 이제 달려가고 있어요. 참깨가. 아, 오늘은 비가 또 조금 오네요. 이게 참깨 이제 이 안에 이제 좀 있으면은 보이시는가 모르겠다. 참깨가 여기에 참깨가 이제 좀 있으면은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지금 열매가 맺고 있죠. 이렇게 올해 참깨 농사를 잘 했나요? 많이 하겠죠. 이 밭에만 깨가 있는 거 아니에요. 저기 우게 또 다른데 가슴밭에 옆에 또 밭 한쪽에 또 참깨가 한 것이 있어요. 참깨는 이렇게 심는 것도 힘들었지만 나중에 다 되고 나면은 수확할 때가 더 힘들어요. 비가 오기 때문에 맨날 지난번에 넣었다가 냈다가 할 게 이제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골 아낙이었습니다. 신나요.